이천이 년 붉은 악마의 함성 속에서 이천수는 국민의 영웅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십 년이 지난 지금 그 이름은 사기 혐의 피소라는 단어와 함께 다시 등장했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뉴스를 전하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제주경찰은 이천수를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위반, 즉 수억 원대 사기 혐의로 입건했습니다. 고소인은 오랜 지인이었죠. 생활비 명목으로 돈을 빌려주었지만 이천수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갚겠다던 약속을 결국 지키지 않았습니다. 그는 그냥 쓰라고 준 돈이었다고 주장하지만 고소인은 외환선물거래 투자를 권유받아 수억 원의 피해를 봤다고 반박했습니다. 오억 원을 송금했지만 돌려받은 건 일억 육천만 원뿐이었다는 겁니다. 이천수는 유튜브 채널 리춘수를 운영하며 정치적 발언과 사회 참여로 스스로를 소신 있는 공인이라 말해왔습니다. 그러나 정작 그가 해야 할 건 소신이 아니라 신뢰였습니다. 국민 앞에서 큰 소리치던 그가 이제는 사기 의도는 없었다고 해명하는 모습 참 씁쓸합니다. 수십억을 벌었다던 영웅이 왜 생활비를 빌리고 왜 약속을 지키지 못했을까요? 정치든 방송이든 공인의 무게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증명됩니다. 이천이 년에 이천수는 골로 국민을 울렸지만 이천이십오 년에 이천수는 거짓과 변명으로 국민을 실망시키고 있습니다. 영웅의 이름은 쉽게 얻을 수 없습니다. 그리고 한 번 잃으면 다시 되찾기 어렵습니다. 이상 크리머조아였습니다.